네, 오늘은 예수님의 비유와 선교적 교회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나누었던 비유의 말씀을 다시 한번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양과 염소의 비유를 선교적 교회 관점에서 바라보고 또 이 말씀이 오늘 우리 교회에 주시는 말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는 올해 선교적 교회란 말을 오랜만에 쓴 것 같습니다. 올해 초 구역장 수련회에서 이 선교적 교회란 말을 함께 나누었는데요. 영어로 선교적 교회를 missional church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교적 교회라는 말을 들으면은 우리가 쉽게 그 뜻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다 우리가 아는 단어이기 때문이죠. 선교란 말도 들어있고 교회란 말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선교적 교회 하게 되면은 선교적 교회는 선교하는 교회, 선교에 치중하는 교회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교적 교회는 맞는 말이지만은 꼭 맞는 것은 아닙니다. 선교적 교회는 선교사를 많이 파송하는 교회를 뜻하지 않습니다. 선교적 교회는 외국의 선교사를 많이 파송하는 교회를 뜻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칫하면은 선교적 교회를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선교적 교회의 뜻은 좀 다른 뜻을 담고 있습니다. 선교적 교회는 선교사를 많이 파송하는 교회가 아니라 직접 선교하는 교회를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속한 지역에서 지역을 돌보고 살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지역을 사랑하고 돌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교회를 선교적 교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우리가 선교사를 보내게 되면 선교사가 선교지에 가서 선교사역을 감당하지 않습니까? 선교적 교회는 우리 교회 이 지역의 선교사로서 이 지역을 돌보고 섬기는 그런 교회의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선교적 교회의 모델을 보여주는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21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을 만나서 하신 이야기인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과 함께 계속 거하지 아니하시고 이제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게 되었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온 것처럼 너희도 나아가라. 내가 너희를 보내노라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여기서 보낸다는 동사가 라틴어로 mitto라고 하는데요. 이 단어에서 영어의 미션이란 단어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선교적 교회를 missional church라고 하는데 이 missional, 선교적이라는 말이 내가 너를 보낸다 할 때 그 보낸다는 동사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선교적 교회를 이해할 때 이 말의 뜻은 우리 교회를 이 지역에 보내는 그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 지역에 보내셨다. 그러니 너희가 이 지역을 잘 섬기고 사랑하고 돌보라 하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작년에 대전에서 선교적 교회에 관한 이 한국교회적인 그런 컨퍼런스가 있었습니다. 그때 주제가 교회 도시를 읽다라는 주제로 열리게 되었는데, 그때 한국 사회에서, 한국 지역에서 선교적 교회를 하는 많은 교회 목사님들이 와서 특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이 또한 말씀을 전하는데 제가 그분의 말씀을 들으면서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이분은 전라남도 안도에서 35년째 목회하고 있는 정우겸 목사님입니다. 정우겸 목사님은 한국교회를 향해서 이런 도전적인 메시지를 전하였습니다. 한국교회가 지금 많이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왜 교회가 이런 어려움에 봉착하게 되었을까? 두 가지 문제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첫째는 한국교회가 지역에 무관심하였다고 하는 겁니다. 한국교회는 지역을 전도의 대상으로만 바라보았다. 그들을 교회에 데려올 생각만 하였고 그들을 돌보고 섬길 생각은 하지 못하였다. 이것이 한국교회가 첫 번째 지역에서 실패한 이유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두 번째는 한국교회가 지역 주민을 교인으로 생각하지 않았다고 하는 겁니다. 한국교회는 목회자나 교인이나 동일하게 교인을 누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교회에 나오시는 분, 우리 교회 등록한 분들만을 교인으로 생각하고 있죠. 그래서 목사님 교회는 몇 분이나 다니십니까 하게 되면 우리 교회 등록한 사람을 우리 교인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에 나오지 않는 분은 뭐라고 말하죠? 비교인, 불신자, 아니면 예비신자, 예비교인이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한국교회가 지역선교에 실패한 이유라고 말하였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였기 때문에 지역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서 그들을 만나지 못하고 그들을 섬기지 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전도의 대상으로 바라보았지만은 그들을 사랑의 대상으로 품고 그들을 돌보고 섬기는 데는 최선을 다하지 못하였다, 그런 얘기를 하였습니다. 따라서 한국교회가 다시 새롭게 거듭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지역을 사랑의 대상으로 바라볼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지역 주민을 비신자가 아니라, 비교인이 아니라 그들을 교인으로 삼고 바라보며 나가게 될 때 지역사회에 우리가 더욱더 관심을 가지고 다가갈 수 있고 또 지역을 섬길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기도원에서 이제 서울에 올라오면서 사실 차 안에서 이 특강을 들었어요. 근데 이 말씀을 듣는 순간에 마치 전기에 감전된 것처럼 아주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 그렇구나. 교회는 지역을 품어야 되는데 지역을 돌보지 못하였고 또 지역 사람들을 교인으로 대하지 못했던 그 모습이 저는 굉장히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 지역에서 어떻게 하면 참 좋은 교회가 될 수 있을까? 어떻게 지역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교회로 거듭날 수 있을까 하는 것을 또 고민하고 기도하게 되었는데요. 또 우리 교원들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지역을 돌아보면서 함께 고민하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은 또 지역을 섬기는 좋은 교회의 모습을 회복하는 기쁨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린 지난주 양과 염소의 비유를 함께 읽고 나누었는데 어떻게 읽었습니까? 양과 염소의 비유는 본래 종말의 비유이죠. 마지막 날에 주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실 때 우리의 행위를 본다고 하였습니다. 특별히 지극히 작은 자에 대한 사랑을 실천하는가, 그것을 가지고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양의 무리와 염소의 무리를 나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유를 선교적 교회 관점에서 읽게 되면은 이 비유는 종말의 이야기지만 또한 이 비유는 바로 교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교회를 위한 이야기입니다. 교회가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지금 여기서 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만일 지금 여기서 교회 역할과 사명을 다하지 않으면 마지막 날의 교회는 하나님의 심판을 견딜 수 없다 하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불광동 지역에서 지역을 섬기고 돌보는 사명을 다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마지막 날에 우리는 주님께서 한 말씀 들을 겁니다. 여러분, 지난주 수요일에서 이 비유의 말씀을 읽고 날 때 혹시 충격을 받지 않으셨나요? 아무런 느낌이 없으셨습니까? 대단들 하십니다. <laughs> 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 교회를 섬기는 담임 목사인데 만약 제가 이 교회를 잘 섬기지 못하면 마지막 날에 주님께서 얼마나 혼을 내시겠습니까? 야, 너 담임 목사가 돼가지고 그 모양으로 교회를 섬기고 있느냐 하면서 책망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목회를 참 잘해야겠다. 우리 은광교회가 이 지역에서 좋은 교회로 거듭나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다시 한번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나눈 것처럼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주님은 누구를 책망하고 있나요? 제자들입니다. 제자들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 비유를 누구에게 하셨습니까? 제자들에게 하셨습니다. 바리새인이나 아니면은 주님을 믿지 못하는, 주님을 따르지 않는 무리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이 비유는 그 대상은 바로 제자들입니다. 만일 제자들이 염소의 무리에 속한 자들처럼 보냄을 받은 자로 사명을 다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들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날에 주님 앞에서 큰 책망을 듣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그들이 크게 놀랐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비유의 말씀을 제자들에게 들려주신 말씀은 무엇인가요? 지금 깨닫고 돌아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서 보냄을 받은 자로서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가 섬길 대상을 잘 섬기라. 지극히 작은 자를 잘 섬길 것을 그들에게 당부하고 있는 것이죠. 이 비유는 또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선교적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지금 여기서 주님이 주신 교회 사명을 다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되었을 때 무엇보다도 이 모습을 통해서 주님의 칭찬을 받는 그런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칭찬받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의 칭찬을 듣는다고 한다면 지역 사람들도 칭찬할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대로 잘 걸어간다면 지역 사람들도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을 발견하고 예수 닮은 교회라고 우리를 칭찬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 지역에서 칭찬 듣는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려운 일이 생기면 아, 은광교회 가봐야지, 아, 그 교회가 뭔가 있을 거야, 아, 성백용 목사를 만나봐야지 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좋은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양과 염소의 비유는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당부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 비유에서 세 가지 선교적인 메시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세 가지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우리는 주님의 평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양과 염소의 비유를 보게 되면 두 교회가 나오질 않습니까? 한 교회는 양들이 다니는 교회고 다른 교회는 염소들이 다니는 교회입니다. 편의상 이렇게 둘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양의 무리와 염소의 무리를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이 두 교회는 어떻습니까? 이 두 교회는 모두 다 아주 열심히 선교적인 삶을 살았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대로 열심히 살았고요. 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들은 모두가 다 예수님 앞에 서게 되었을 때 칭찬을 받지 않을까 하는 기대하였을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두 교회 모두 주님 앞에 나와서 마지막 평가를 받았습니다. 양들이 다니는 교회도 평가를 받았고 또 염소들이 다니는 교회도 마찬가지로 주님 앞에서 주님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모두 똑같이 주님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교회를 평가하는 주체는 누가일 거야? 교회가 잘했는지 못했는지 그것을 평가하는 주체는 누가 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주님이시죠. 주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평가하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날에 우리가 잘했는지 못했는지를 평가하는 그 대상은, 그 주체는 바로 우리 자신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양들이 다니는 교회를 보시면서 칭찬하였습니다. 35절과 36절 보게 되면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또 주님께서는 염소들이 다니는 교회를 향하여서도 평가하셨습니다. 그들에게는 책망하셨는데 41절과 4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을 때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우린 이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평가하시고 우리 모든 교도를 평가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자신이 우리를 바라보면서 평가할 때가 참 많이 있는데 아닙니다. 마지막 날 우리를 평가하실 분은 우리가 아니라 바로 주님이 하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잘했다 생각할지라도, 아니 주님, 내가 세상에서 얼마나 잘했는데요, 내가 얼마나 교회를 잘 다녔는데요, 내게 주신 사명 다 하셨습니다 라고 말할지라도 주님께서 아니라고 하면 그것은 못한 사람이지 않겠습니까? 아무리가 사람들이 보기에 못했다고 생각할지라도 그래도 주님께서 우리를 바라보면서 아니야, 넌 정말 잘했어. 너는 정말 어려운 가운데 있었지만 그래도 너는 신앙으로 내가 말씀한 대로 잘 수행했어 라고 말하면 우리는 잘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늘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주님께 묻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모습을 겸손히 내려놓고 주님은 나를 어떻게 보실까? 주님의 뜻을 묻고 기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또한 지역사회 주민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우리 스스로 잘한다 판단하지 말고 우리가 이만하면 이 지역에서 잘하고 있지 뭐 이렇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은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하는 것을 한번 경청해 보아야 됩니다. 만약 그들이 우리를 바라보면서 교회답지 못하다 하면은 우리는 교회답지 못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책망을 들으면 주님의 책망을 들었다 생각하고 우리는 돌아설 줄 알아야 됩니다. 아, 우리가 많이 부족했구나. 우리가 좀 더 낮게 겸손하게 다가가야 되는데 아직은 우리가 교만한 모습을 가지고 있나 보다. 우리 눈높이가 아직 낮아지지 못했구나 하면서 우리의 모습을 낮추게 될 때, 그럴 때 우리가 주님의 평가를 듣는, 주님의 칭찬을 듣는 교회가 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의 생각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면서 겸손하게 걸어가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는 구체적으로 사랑하고 섬길 대상을 잘 알아야 됩니다. 양과 염소의 비유를 보게 되면 양이 다니는 교회와 염소들이 다니는 교회 각각 성공하고 실패한 이유가 나오질 않습니까? 왜 양이 다니는 교회는 예수님의 칭찬을 들었을까요? 왜 염소들이 다니는 교회는 열심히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주님의 칭찬을 듣지 못하였겠습니까? 두 개는 모두 열심히 사랑을 푸고 구제하였습니다. 염소들이 다니는 교회는 어땠습니까? 주님께서 너희 참 못됐다고 말했을 때 그것을 수긍한 것이 아니라 주님에게 항변했잖아요. 아니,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노력했는데 어찌 그런 서운한 말씀을 하십니까 하면서 주장하지 않았습니까? 44절 보면 그들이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우리 잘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양들이 다니는 교회는 주님의 칭찬을 듣고 반대 주장을 하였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크게 사랑을 실천하지 않았는데 왜 주님께서 우리를 칭찬하십니까 하면서 오히려 반문하지 않습니까? 그때 주님께서 그들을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7절부터 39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양들이 다니는 교회는 우리는 그런 사랑을 베푼 적이 없다면서 주님 앞에 오히려 항변하였습니다. 여러분, 양들이 다니는 교회가 주님의 칭찬을 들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반대로 염소들이 다니는 교회는 주님의 칭찬을 듣지 못했겠습니까? 그 기준은 오직 하나입니다. 그들이 섬길 대상을 잘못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섬길 대상을 바로 알고 있었는가? 우리가 정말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대상을 사랑을 다해서 잘 섬겼는가 하는 그 기준, 이 기준에 따라서 칭찬을 들을 수도 있고 또 칭찬을 듣지 못할 수 있습니다. 염소들이 다니는 교회는 어떻습니까? 염소들이 다니는 교회는 엉뚱한 대상에게 사랑을 베풀었습니다. 그래서 40절에 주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염소들이 다니는 교회는 주님이 말씀하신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사랑을 베풀지 못하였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이 누구를 말할까요? 메시지 성경은 지극히 작은 자를 무시당하거나 남이 알아주지 않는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 우리가 사랑을 베풀 대상이라고 생각하지 않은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보다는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염소들이 다닌 교회의 사람들은 그 대상이 교회 안에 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이웃을 섬겼는데 주님께서는 그들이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들을 미처 섬기지 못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 주님의 말씀을 저희가 조금 이해할 수 있지 않습니까? 주님의 뜻은 우리의 사랑의 지평을, 우리의 사랑의 지경을 점점 확장해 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대상에만 사랑을 베푸지 말고 우리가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랑을 베풀 때 아, 이런 분들한테 베풀면 되지, 좁은 의미에서 이웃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 때가 참 많이 있는데 그리하지 말고 너의 사랑의 그 울타리를, 범주를 점점 넓혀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미처 생각하지 못한 어려운 자들에게도 사랑을 베풀고 섬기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를 세상에 파송하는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교회에 머물러 있으면 되는데 왜 주님께서 우리를 세상에 나가서 섬기고 봉사하라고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어떤 대상을 사랑하고 있나요? 우리가 정한 대상들이 있습니다. 그 대상이 잘못된 것은 결코 아닙니다. 주님의 당부는 무엇인가요? 너희가 생각한 그 대상을 점점 확대해 보라고 하는 것이죠. 예루살렘에서 유대로, 그리고 사마리아로, 그리고 땅끝까지 확장해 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교회 밖으로 넓혀가고, 또 불광동에서 은평구로, 또 서울시 전역으로 너희의 사랑의 지경을 넓혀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서 정말로 어려운 사람들, 주의 마음을 가지고 돌볼 사람들을 찾아보고 그들에게 주의 사랑을 나누고 전하라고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 우리는 즉시 행동하고 실천해야 됩니다. 여러분, 양과 염소의 비유는 어떤 비유인가요? 교회에 당부하는 종말의 비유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현재 머물러 있는 교회가 아니라 교회는 종말을 향해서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는 그런 교회입니다. 장차 우리를 심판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세상에서 주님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교회, 이 교회가 바로 시한부 교회가 바로 우리 교회의 모습이 아닙니까? 요한복음 20장 21절을 보게 되면 주님은 제자들에게 당부하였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제자들은 주님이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실 때 제자의 사명을 다 감당하지 못하였습니다. 또 주님께서는 실패한 제자들 다시 부르시고 다시 제자의 사명을 주시고 다시 세상에 파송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보내노라. 주님의 제자에게 양과 염소의 비유를 들려주신 것도 같습니다. 염소들이 다니는 교회처럼 내가 생각하는 대로 살지 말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까지 너희가 염소들 다니는 교회들처럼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너희가 달라져서 양들이 다니는 교회같이 주님 말씀하시고 보여주신 대로 선교적 삶을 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양과 염소의 비유를 들려주신 이유도 같습니다. 우리 교회에 이 말씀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제는 양들이 다니는 교회처럼 주님이 말씀하신 그 뜻을 잘 새기고 그 말씀을 가지고서 주님께서 하신 것처럼 그런 사랑을 베푸며 살아가시는 그런 말씀인 줄 믿습니다. 우리 잘 아는 선한 사마리아의 비유를 보게 되면 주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였습니다. 강도 만난 사람을 잘 돌보지 못한 제사장과 레위인을 보여주면서 이같이 하지 말라고 하셨고요. 또 주님께서는 강도 만난 사람, 나와는 전혀 상관이 없지만 마치 내 이웃처럼 사랑하고 돌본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 우리에게도 주의 말씀을 들었을 때 늘 다시 한번 묵상하고 그 말씀들을 실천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모습을 낮추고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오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은 미천한 몸으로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를 섬기신 것처럼 우리도 주의 모습을 닮아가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서울에서 이 선교적 교회를 잘하는 교회들이 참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교회가 한남동에 있는 한남제일교회입니다. 한국의 목사님이 소개한 교회이기도 한데 이 교회를 섬기는 오차고 목사님이 최근 기독교 사상 CEO로에서 한남제일교회 마을 목회 이야기를 전해 주었습니다. 마을 목회 지침 9가지를 소개했는데 그 중에 세 번째가 저는 많이 마음에 좀 와닿았습니다. 세 번째 지침은 이렇습니다. 마을 목회는 시혜주의적 자세, 제국주의적인 자세, 방식을 취해서는 안 된다. 좀 어려운 말을 한 것 같습니다. 제국주의적인 방식을 취해서는 안 된다. 교회가 지역을 섬길 때 어떤 모습으로 섬겨야 그 마음이 잘 전해질까요?
돈 있는 자가 돈 없는 자에게 무언가를 베풀듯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 거죠. 주님께서 우리를 섬기듯이 그렇게 자신을 보이지 아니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또 우리가 예수님을 대접하는 것처럼 그렇게 그래 마음을 다해서 그들을 섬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과시하지 아니하고 가능하면 우리의 모습을 낮추고 그들을 높이는 자세로 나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교적 교회를 섬기려고 한다면 우리 자세가 많이 달라져야 될 것 같습니다. 선교적 교회를 섬기려면은 우리가 주의 마음을 품어야 되고 또 주의 눈으로 바라봐야 되고 또 주의 마음으로 섬겨 돌봐야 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칭찬하신 그런 교회의 모습을 회복하는 기쁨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기도하게 될 때 우리 교회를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주님처럼 지역을 섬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한국 교회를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한국 교회가 저는 잘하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세상은 그러지 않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저희가 이 우리 사회의 많은 한국 사람들, 우리 민족과 결의를 생각하면서 좀 더 낮은 모습으로 섬겨서 우리의 마음이 잘 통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한국의 섬김을 통해서 이 지역 사회 가운데, 한국 사회 가운데 다시 주님께 돌아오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는 기도를 함께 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오늘도 사랑교도 주의 전에 나와서 함께 찬양하고 말씀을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저희가 겸손한 마음으로 듣기를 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를 다가오신 것처럼 그러한 모습으로 주님 늘 살아가게 하시고, 또 이 지역사회에서도 저희가 주의 마음을 가지고서 주님께서 우리 마을에 찾아오신 것처럼 그런 마음을 가지고서 또 그런 눈을 가지고서 지역을 바라보면서 사랑으로 나갈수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를 통해서 아름다운 일을 시작하시고 이뤄가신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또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교회 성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큰 감동 은혜를 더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오며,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